2024년 4월 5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33장 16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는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아멘. 12지파에 대한 모세의 기도는 이제 다섯 번째로 요셉에게 기도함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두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를 위한 기도이기도 한 것입니다. 먼저 성경에 나타난 요셉은 야곱의 12명의 아들 가운데 라헬에게서 태어난 11번째의 아들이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편애를 받아 형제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으며 성장하였습니다. 결국 형들의 미움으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가련하고 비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가 팔려간 곳은 애굽 왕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가정총무로 일하던 요셉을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였습니다. 창세기 39장 9절에 요셉이 답하기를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말함으로 주인인 보디발에 대한 신의를 지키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죄 짓는 것을 경계하는 믿음으로 사는 삶을 살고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모든 성도에게도 세상의 유혹과 죄의 유혹은 끊임없이 밀려오게 되어질 것입니다. 요셉의 믿음을 본바오다 사람의 욕심과 욕망으로 하나님께 죄를 짓지 않도록 더욱 경건과 거룩에 힘쓰는 이 하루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요셉은 자신을 이방인의 노예로 팔아 처참한 삶을 살게 하였지만 결코 원망이나 복수를 다짐하는 삶으로 자신을 망치지 아니하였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에 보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고 요셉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작은 것 하나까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따라 움직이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에게 불이익이 되어질 때도 있고 때때로는 고통이 되기도 하지만 결국은 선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은 결국은 우리를 잘되게 하는 것으로 결론되어질 것이며 우리에게 복 주시는 것으로 결론 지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요셉의 믿음의 삶을 모세는 오늘 본문인 신명기 33장 16절에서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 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라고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요셉과 두 자녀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에게 가시딸기 나무, 즉 축복의 기도를 하고 있는 모세가 처음 호렙산 가시떨기 나무 사이에서 만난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요셉의 머리 위에 베풀어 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늘의 모든 성도 역시 요셉의 구별되어지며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과 믿음으로 삶같이 우리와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머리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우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인생에 또 요셉이 겪었던 많은 미움과 질투 속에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또 이방인의 노예로서의 처참한 삶에 처할 수도 있겠지만 그 모든 작은 하나하나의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 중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원망과 불평하기보다는 그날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고 또 복을 누리우며 평강을 가지우게 하여 주시기로 합니다. 흩어져 있는 하늘의 교회 성도들, 하나님의 복주심과 또 하나님의 함께하여 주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사람에게 선을 베풀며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지키우는 이 하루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